네, 안녕하세요. 인터뷰 제주공감 아나운서 김소윤입니다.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와중에도 굉장한 사업 성과를 낸 곳이 있습니다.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마트 사업 전국 1위, 이 상호금융예수금 2조 원 돌파, 조합원 수는 전국 2위를 기록했는데요. 그곳은 바로 우리에게는 너무나 친숙한 제주시 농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봉주 조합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조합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주시농협 조합장 고봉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조합장님. 혹시 또 생소한 분들이 계실지 모르니까 이 제주시 농협 어떤 곳인지 소개를 간략하게 해주실까요?
아, 그럴까요? 예, 저 제주시 농협은 1976년 창립 이래 아마 그 당시 4개의 지점을, 본점을 포함한 4개의 지점으로 시작됐거든요. 45년이 지난 지금 그 본점을 포함한 신용점포 18개, 그 다음 경제사업장이 11군데인데, 우리 공판장, 전국 유일한 제주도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유통센터, 동서부 자재센터, 그 다음 하나로마트, 제주점, 오라점, 노형점 해서 3군데, 주유소 4군데까지 해서 총 30개의 사업장을 거느리는 대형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그 조합원이 한 12,000명 정도 되거든요. 또 직원 수도 650명 정도. 가장 큰 전국의 조합이 1,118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1, 2위를 달리는 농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그 농협의 총 그 자산은 2조 3천 한 200억 정도 되고요. 또한 그 자기 자본도 1,760억 원이라 기본적인 그 경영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규모나 사업 실적 면에서 전국의 최고의 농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굉장히 기반이 탄탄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최근에 제주시 농협이 팔방미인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이 비법이 궁금한데 좀 잠깐 소개를 해주세요.
그렇습니까?
네.
좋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마 저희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친화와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2,000명의 조합원과 또 우리 농협을 아껴주시는 고객 여러분, 그리고 650명 정도에 되는 직원들 교류가 교류하는 그 모습에 대한 평가라고 생각이 되지고요. 우리 제주시 농협의 지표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역지사지, 상대방을 좀 이해하자는 측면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서, 조합장은 조합원에 대한 배려, 또 직원에 대한 배려, 또 우리 직원은 조합원과 고객에 대한 배려가 있었고요. 조합원들은 또 우리 직원들을 참 자식처럼 잘 아우러주는 그런 모습들이 좋게 평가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우리 농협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합니다.
네, 그 역지사지라는 말에 힘이 느껴집니다. 뭐니 뭐니 해도 농협이라고 하면 이제 농민이 생산한 농산물을 또 좋은 가격에 파는 게 아무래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주시 농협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노력들을 좀 하고 계십니까?
다 아시다시피 작년도에는 태풍이라든가 집중호우, 코로나19 해서 실질적으로 농산물 판매가 이렇게 줄어들었거든요. 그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해서 어떻게 판매를 유통을 다변화해야 되겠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저희들이 감귤이나 키위를 중심으로 한 수출을 하려고 시장 확보를 위해 노력을 했고, 또 노지 잘 하진 않습니다만 노지 감귤 홈쇼핑 판매라든가, 레몬 농가들이 상당히 요즘 어렵습니다만 레몬을 가지고 OEM 방식을 통해서 즙을 짜서 제주 레몬 100이라는 품목을 만들어서 지금 하나로 못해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어떤 품목 확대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 레몬즙을 탄산수에 타서 마시면 레몬 레디가 되잖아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같이 한번 드셔볼까요?
네.
네, 한번.
오, 오, 되게 상큼하네요.
어떠세요? 상큼하죠?
이게 아까 오연 방식?
OEM 방식이라고
아, 네. 이게 어떤 방식인가요?
저희들이 직접 공장을 차려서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공장을 갖춘 하고 이렇게 협력을 하는 거죠. 저희가 물건을 대고 거기서 만들어주고 하는 거죠.
아, 그런 방식이군요. 아, 입이 되게 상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마 요거는 지금 겨울이나 여름이 되면 우리 소비자들이 많이 찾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름에 더 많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제주시 농협의 가장 눈에 띄는 행보는 농산물 수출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이 제주시 농협의 수출 전용 브랜드까지 개발했다고 들었는데요. 이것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예, 저희들이 지금 보통 수출을 하게 되면 감귤 이렇게 보면 과거에는 우리가 물건을 보내고 우리 물론 국내산이라는 표현인데 한국산이라는 표현이 되지만 주로 그쪽 현지에 있는 상품 이름으로 나갔거든요. 그거를 좀 저희들이 우리 제주도에 생산한 농산물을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좀 시장에 내자 해가지고 제스모라이즈라는 거를 만들어냈습니다. 아마 그거는 제주와 매료시키다는 영어죠. 매료시키다는 mesmerize를 합성한데 아마 제주 농산물을 세계로 매료시키겠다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네. 제주모라이즈라는 단어 자체도 되게 매력적인데 그 의미를 들으니까 왜 이렇게 지으셨는지 딱 알 것 같은데요. 사실 솔직히 도전이라는 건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걸 성공시키는 건 좀 힘들지 않습니까?
예.
결과는 좀 어땠나요?
저희들이 2018년 노지 감귤은 주로 그 캐나다나 미국을 주로 수출했었는데요. 저희들이 그 식곤제에 들면서 좀 다변화해야 되겠다는 측면을 가지고 2년 전부터 동남아, 주로 동남아 위주로 해서 뭐 홍콩, 싱가폴, 미얀마, 뭐 러시아까지 이렇게 해서 지금 9개국까지 수출을 하게 하고 있거든요. 아마 전에는 뭐 감귤류만 하다가 지금은 키위까지 해서 많은 수출량을 보이고 있고, 과거에는 그 한 50톤 정도 수동적 자세로 수출했었지만 지금은 적극적인 자세로 이렇게 해서 한 600톤에 가까운 거를 수출해내고 있죠. 아마 그런 결과는 우리 뭐 조합원님들이 좋은 농산물을 생산한 것도 되지만 우리 650명 직원 중에는 외국어를 잘하는 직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경제과에 그 직원들을 이렇게 착출해서 직접 제3자를 통하지 않는 직접 그쪽 거래처하고 이렇게 해서 물건을 판매하다 보니까 많이 늘고 이렇게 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직접 이렇게 소통을 하시는군요. 수출 부문의 성장이 정말 대단합니다.
예, 그 수출 성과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마 그 제주도에서는 최초로 작년도에 농식품부에서 이렇게 지정해준 그 전문 생산단지로 지정되는 쾌거를 이루게 되기도 합니다. 또 이러한 노력으로 해서 지난해에 뭐 요즘 그 농업 역할지, 도시농업 역할지수 전국 1위를 차지하는 그런 영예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 들어보니까 수출 분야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성과를 내신 것 같은데 이번엔 내수 쪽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내수 부문에서는 제주시 농협이 전국 최초로 새로운 경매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들었거든요. 이건 또 어떤 건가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전자경매 시스템은 저희들이 16년부터 이렇게 도입을 했는데, 과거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주로 전국 공판장을 이렇게 물건을 보내서 가격 주도권이 아닌 경매되는 가격을 우리가 됐지만, 이 부분은 온라인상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샘플을 보고 필요한 양큼만 이렇게 보내는 거가 되죠. 그럼으로 인해서 유통 비용이 절감되고 또한 가격 주도권을 저희들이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게 곧 농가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결과가 나왔고요. 이렇게 좀 이렇게 확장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제주에 생산되는 노지감귤뿐만 아닌 만감류를 전체를 포함하고 있고요. 또한 채소류도 지금 전체 포함해서 이렇게 전자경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그 결과로 인해서 아마 작년도에는 판매 700억을 달성하는 그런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확실히 그 소비자랑 생산자 간의 신뢰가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러면 비대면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2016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비대면 사회라고 하는데 굉장히 선두적으로 앞서가신 거네요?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마트 사업 실적 전국 1위인 제주농협은요, 하나로마트 내 새로운 시스템도 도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름이 샵인샵이라고 하던데 이게 뭔가요, 조합장님?
이 부분은요, 아마 전국에서도 몇 번째가 없고 아마 제주에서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신용 점포를 낼 때 주로 거기에 그런 점포만 내서 아침에 문 열고 저녁에 문 닫는 게 아니고 그 빈 공간을 이용해서 고객들이 와서 쉼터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런 게 되면 그쪽에서 지금 쉼터 역할을 하면서 또 쉬기도 하고, 또 거기는 또 제주도 농산물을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죠. 아마 곧 다른 업체도 지금 입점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이 아마 앞으로 많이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럼 이 공간에 뭐 하나로마트 내에 있는데 쇼핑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카페처럼 휴식 공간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아, 한번 가봐야겠네요.
한번 와보시고, 거기는 또 신용 점포가 다른 데하고 달리 다른 데보다 1시간 늦게 문을 열고 또 1시간 늦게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신용 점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장인들도 가기 쉽겠네요.
예.
예수금이 2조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이 신용사업도 잠깐 소개를 해주세요.
상당히 작년에는 어려웠죠. 이렇게 코로나19 때문에. 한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금을 적극 추진해서 아마 2조 740억 정도의 잔해고를 시현했고요. 제주도에서는 처음이자 전국에서는 12번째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1118개 농협 중에 12번째로 그 예수금 2조 원 달성을 했습니다. 또한 상호금융도 프로모션을 통해서 1조 3,900억을 달성했습니다. 아마 이러한 결과가 9년 연속 클린뱅크 선정되기도 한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요거는 뭐 저희 조합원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우리 제주 시민들이 제주시 농협을 믿고 적극적으로 도와준 결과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들어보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수금 2조 원이라는 금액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보통은 얼마 정도 되는 거죠?
글쎄요, 저는 그걸 만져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사실 큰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보통 작은 농협의 10배 이상이 되는 결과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금액이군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제주시 농협이 수익 창출 부분에서만 대단한 곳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원들을 위한 복지 정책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고 계신데요. 이 복지 정책 몇 가지 소개를 해주시죠.
저희들이 그 가장 우선으로 한 게 그 전에는 법률과 세무상담을 집합식 교육으로 이렇게 이루어졌거든요. 개인 프라이버시 그런 문제 있긴 한데 그것을 먼저 그 변호사와 세무사를 그 위촉해서 매달 4회씩 이렇게 개별 상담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묻고자 하는 부분을 충분히 법이라든가 세무관계를 이렇게 활동하고 있고요. 뭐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조합원에 대한 권익 그 보호를 최선을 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고, 또 조합원의 건강복지를 위해서 뭐 대상포진이라든가 예방접종 지원도 한 3년간 1,200명의 조합원들이 접종을 받으셨고, 지금 또 그 외에도 뭐 물론 뭐 암치료비라든가 입원비, 또 노인 장기 요양 입원비라든가 이런 부분에 복지 지원에 마음은 도움을 주고 좀 확대해 나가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 몸 건강, 마음 건강 다 지켜주고 계시네요. 그런데 솔직히 농촌 시골 마을이 또 그렇습니다. 이 법적, 행정적인 부분이 취약한 곳인 만큼 더 걱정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고령화 문제거든요.
네, 저도 가장 걱정되는 부분인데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조합원이 12,000명이 넘거든요. 그중에 70세 이상 고령 조합원님이 한 35%를 차지하죠. 그래서 4,000명이 이렇게 달라다 보니까 점점 고령화되는 건 맞습니다. 젊은 사람은 들어오지는 않고 오랜 시간 우리 농협과 함께한 고령 조합원들에 대한 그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죠. 지난해에는 한 300 그 어르신들을 모시고 MRI가 아닌 MRA를 이렇게 촬영을 해서 병이 있는 분들 조기 발견을 하게 해서 뭐 치료가 빨리 완쾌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지금 많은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 일을 했다고. 그래서 금년도에는 그거를 확대해서 600명으로 해서 우리 조합원들이, 원로 조합원들이 건강 증진에 이렇게 힘을 쓰고 있고요. 또한 금년 그부터는 특색 사업으로 원로 조합원에 대한 우리 농산물 꾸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직접 우리 직원들이 갖다 드리고 있고 저도 직접 가기도 합니다만은 아마 그 부분은 그 생일을 즈음하게 되는데 지금까지 그 원로 조합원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제주농협이 존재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갖고 직접 방문해서 그 우리 조합원님들이, 원로 조합원들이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느껴보기도 하고 또 아프셨는지 또 건강하신지 이렇게 체크해 보면서 조합원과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조합장님이 직접 가신다니까 너무 부럽네요. 수익 창출이 가장 큰 목표인 일반 기업과는 좀 많이 다르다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조합장님께 살짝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주시 농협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어떤 건가요?
뭐 제주시농협 가장 중요한 건 조합원이겠죠. 조합원이 없으면 농협이 설립 목적이 안 생기니까요. 네. 저 또한 그 농협상은 조합원이 중심이 되는 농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의 말을 듣고 현장에서 듣고 현장에서 답을 해드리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아마 제가 가장 그 핵심 지표 중에 말씀드리는 게 이청득심이라는, 그래서 논어에 나오는 사자성어를 많이 이용합니다만, 어쨌든 많이 들어야 이게 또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답을 많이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마 이런 게 어쨌든 그 조합원의 얘기를 많이 듣는 게 우리 농업 설립 목적에 만큼 뭐 우리 사회적, 문화적 지위 향상을 통한 농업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게 우리 목적이 아닌가 생각이 되십니다.
네, 조합원들의 힘든 점 하나하나 이제 보듬고 이렇게 다독이려는 조합장님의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일까요? 제주시 농협의 앞으로의 행보가 좀 궁금한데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제가 2년간 이렇게 되돌아보면요, 그 인생에서 가장 뜨겁게 열정적으로 기쁘게 달려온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저희들이 가장 어려웠던, 물론 제주시 농협이 전 품목이 근교농업이기 때문에 한 140여 개 품목이 있습니다만, 그것을 조직화하는 게 한 40여 개 품목, 그걸 목적으로 해서 이렇게 조직을 육성하고 있고요. 특히 그 블루베리, 레몬, 키위, 상추 등 그 신규 결성한 공동 출하를 더 활성화해서 농가 소득 향상에 보탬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부터는 그 농가 경비비 절감을 위해서 농자재 공급을 체계화해서 동기합을 싸게 공급을 하고 있고요. 또 농산물 수출 사업도 1000톤을 목표로 이렇게 최선을 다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상추 시범 그 사업을 통해서 금년도부터는 20개 품목을 우선 정해서 최저가격 안전 보장제를 통해서 농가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조합원과의 그 상생의 토대를 마련하고 제주농업과 조합의 든든한 동반자로서의 농업의 역할을 충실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변함없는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되기를 바라면서 조합원과 시청자 여러분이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주시 농협의 앞으로의 활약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장 쉬운 듯하지만 많이 잊게 되는 게 바로 초심입니다. 하지만 제주시 농협은 협동조합의 기본적인 가치를 잊지 않고 지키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조합원들은 관심과 배려, 희망까지 느끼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제주의 농업과 농민들의 울타리 역할을 자처하면서 묵묵히 지켜나가고 있는 제주시 농협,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제주공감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